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큰 상승을 해주고 있네요. 네, 기분 좋게 차트와의 대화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사를 한다고 굉장히 바빠가지고 이제 하루 종일 하다가 이제서야 좀 정신이 돌아와서 영상을 찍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부터 볼게요. 여기 이제 제가 주봉으로 해놓았는데요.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선, 이거 사십팔 케이가 저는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전 고점들, 이전 불장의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기준점들을 이렇게 저항과 지지를 해줬던 저항선이기 때문이었고요. 이후로는 얘가 지금 시원하게 뚫고 올랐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바로 오른다? 저는 막 바로 오른다고 생각을 하지는 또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조정 없는 상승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뭐 이렇게 하다가 요거를 retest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음, 조금 덜한 구간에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조금 더 크게 키워서 보면 이렇게 가다가 푹 찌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는 만약에 여기서 반등에 성공한다면 우리는 여기까지 이 차적으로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선은 어떻게 그렸냐면 이전 전고점 라인들 중에서 주요 지지와 저항이 나왔던 라인 중에서 또 거래량이 많이 터진 부분을 따로 제가 이어서 만든 것입니다. 이제는 네 시간 봉을 볼게요. 아, 제가 미국 주식이랑 코인이랑 둘 다 하잖아요. 코인이 있고 미국 주식이 있다면 저는 코인에서는 네 시간 봉 그리고 일봉, 주봉이 잘 맞고, 미국 주식에서는 일봉, 주봉 그리고 월봉이 잘 맞더라고요. 네, 그렇고 어, 여기도 보시면은 제가 저번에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 될까요? 이러면서 영상에서 여기 찍고 이렇게 retest 했다가 갈 수도 있다고 했는데 기가 막히게 뚫고 이제 retest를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날이랑 이날 이제 계속 차트만 봤는데 이유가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지, 어, 이제 저항선이어서 그랬습니다. 어, 그랬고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 또 막 여기 나왔다고 지금 좋아하는데 이거 밑으로 푹 꽂았다고 무서워하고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네. 호들갑 no, only hold. 오케이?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이더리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정말 정말 큰 상승을 해주었죠. 사실 비트코인의 후광에 좀 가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꾸준히 올라주고 있는 기특한 녀석이죠. 이더리움은 조금 느린 친구라서 얘도 저는 그냥 계속 홀딩입니다. 사실 이더리움 관점은 어떻게 볼 것도 없는 게, 음, 그냥 비트코인 가면 같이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떨어질 때는 비트코인보다 더 아프게 떨어진다. 그렇고 요 알트코인들이 이제 굉장히 잘 가고 있습니다. 보면은 솔라나 이제 개미를 털고 저를 털고 잘 갔고, 세이가 아주 힘이 좋죠. 스택스 놀랍습니다. 피쓰, 어, 피스도 잘 갔고요. 인젝티브가 조금 부진한데 그냥 뭐, 네, 좀 뭐 이런 거에 별로 신경 안 쓰는 거 아시죠? 아비트럼, 아비트럼 이번에 제가 새로 좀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제 제 선물 계좌고요. 아, 제가 이제 리플을 좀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리플은 그냥 제가 참고하는 좀 고수분이 리플을 언급을 하시길래 저도 좀 소액만 발을 담궈 봤습니다. 그 외에는 뭐 비트, 비트는 잘 가지고 있고 이더도 그렇고 스택스가 벌써 이백 퍼센트를 찍었네요. 저는 스택스를 참고로 여섯 배로 들고 있습니다. 인젝이 이제 나머지 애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못 가는 것 같은데 이제 차트를 보면 우리는 이제 저는 최근에 이걸 보고 아, 인젝이 좀 부진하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요. 이전에, 이전에 구월부터 시작해서 뭐 비트 강세장일 땐 시월에서 거의 다섯 배를 들어올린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이렇게 과도한 상승을 이제 과매수를 풀어주는 기간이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어, 전혀 이제 잘 안 간다고 뭐 마음 졸이거나 하는 것도 없고요. 제가 보는 이거 일, 이, 삼, 사, 오 이거 뭐라고요? 폴링 웨지. 이 view를 그대로 가져갈 따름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인젝에서 이제 경사가 났죠, 여러분. 뭡니까? 정배열, 빨, 주. 정배열은 아니고 정배열이 이제 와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기운이 모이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도 아주 세밀하게 촘촘하게 모이고 있습니다. 인젝에서 또 저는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홀딩합니다. 이제 오늘의 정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비트 조정이 좀 올 수도 있다. 그러나 쫄지 말자. 왜냐면 너무 너무 잘 갔으니까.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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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치만 이러니까 겁먹지 말자고요. 네. 두 번째, 인젝티브가 부진하지만 그렇지만 걱정하지 말자. 인젝티브 저는 어, 좀 기운이 모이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어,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저희 이제 매수한 기록인데요. 물론 당연히 저를 따라하시는 분들 없겠지만 그래도 포트폴리오가 좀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보여드리려고 켰습니다. 저는 어, 이더리움 좀 추매했고 아비트럼도 좀 샀습니다. 리플도 샀고, 그리고 이거 앱등이, 앱등이는 그냥 뭐 새배기도 하고 좀 애가 그냥 부진해서 잘랐습니다. 뭐 다행히 손해보고 자른 건 아니네요. 그리고 스택스도 좀 더 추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제가 이제 어제 오늘 그냥 매수를 좀 많이 해서 이렇게 이제 기록으로 알려드립니다. 어, 제가 코인 선물을 하긴 하지만 그렇게 잦은 매매를 하지는 않거든요. 않거든요. 뭐 사는 거 거의 다 그냥 분할 매수해서 사는 걸로 찍히는 거지 파는 거는 정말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 선물을 할 때 뭐 부화뇌동하면서 하지 않고 그냥 푸근하게 하고 있다 이런 거고요. 이제 구독자 여러분도 제가 올린 코인 선물 영상 보시고 이제 가볍게 뭐 시작을 해보시는 거는 응원을 하는데 꼭, 꼭 저배율로 시작을 하시길 바랍니다. 약속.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미국 주식 차트 대화하러 가겠습니다. 뿅!